그릇이랑 이런 거는 되게 좋아요. 거기 막 그지 봉황 박혀 있고 막 이쑤시개에도 봉황 그려져 있고 막 그렇거든.
아, 네.
그러니까 그거는 좋은데 거기까지야.
그런 이쑤시개는 없었습니다.
아, 그래요?
그리고 맛이 되게 없어요. 맛이.
아, 맛 자체가 없어요?
맛이 없어. 그래서 아, 왜 이렇게 맛이 없냐고.
왜 그러죠?
근데 대통령님도 맛이 없다고 그래요.
어, 진짜로?
어, 그 왜 그러냐면 대통령 건강을 위해서 저염식으로 이렇게 하거든요.
아.
그러니까 간이 우리 같이 전라도 음식에 익숙한 사람들은
아, 그런 거예요?
어, 네.
너무 심심하고 맛이 없어.
음.
어.
그러니까 남들은 막 청와대 가서 막 뭐 밥 먹었다 그러면은 막 산의 진미에 뭐 엄청난 거 먹고 오는 줄 아- 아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.
그렇죠, 그렇죠. 네.
진, 진짜 맛없어.
아, 그래요? 음. 아니, 그러면 그 대통령이 그, 그 제 입맛에 맞추세요.
음.
이렇게 하지 않았어요?
그래가지고 문재인 대통령이 그 말씀 하셨어요.
네.
제가 대통령이 맛이 너무 없습니다. 너무 맛이 없어가지고 노무현 대통령이랑 둘이 상의를 했대.
어.
이거 맛이 너무 없다. 그래가지고 그 두 분이 변호사 할 적에 자주 가던 부산에 대구탕집이 있다는 거예요.
어, 진짜 맛없나 보네. 어.
그래서 그 대구탕이 생각이 나가지고 그 대구탕 한번 먹어봤으면 좋겠다.
네.
그 대통령이 그 얘기를 하니까 거기까지 가서 이제 레시피를 알아보고 그걸 이제 끓이신 거야.
네. 네. 어.
그걸 사올 수는 없고 끓여가지고 갖고 왔는데 이건 대구국이었어.
어. 네.
대구탕이 아니야. <laughs> 너무 맛있어.